자, 257번 문제 풀어볼게요. 전체 집합 5개의 원소를 갖고 있는 전체 집합의 부분집합 A에 대해서 그 부분집합 A의 부분집합의 개수를 앞으로 SA라고 하겠습니다. 네, 전체 집합 안에 있는 두 개의 부분집합 A, B에 대하여 옳은 것을 고르래요. 자, 기역 A의 원소의 개수가 4개이면 A의 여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8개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원소가 아니라 이제는 부분집합 개수죠. 네, 부분집합 개수 착각했습니다. 그럼 이거의 부분집합 개수가 4개라는 거는 A의 원소의 개수가 2개라는 거고 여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요거에 의해서 얘가 아니라 요거에 의해서 여집합의 원소의 개수는 3개가 되겠죠. 그럼 원소의 개수가 3개일 때 부분집합 개수를 구하라고 하니까 당연히 2의 세제곱으로 8개 되겠습니다. 기역 맞는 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니은, 자, A의 여집합이 B의 여집합에 포함되면은, 그럼 바꿔 말하면 A가 B를 포함하고 있으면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되겠죠. 그럼 그림으로 그리면 이렇게 될 거니까요. 이 그림에서 우리가 하나 알 수 있는 거, 부분 집합 개수를 세고 있으니까 각각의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관계를 생각하면 되겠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그려져 있지만은, 이렇게 돼 있고 그림이 그려져 있지만은 이 표현에는 A하고 B하고 똑같다. 얘도 들어가 있으니까 원소의 개수에 등호를 넣어주게 되겠죠. 그럼 거기에서 부분집합 개수를 세라고 하면은 원소의 개수가 A가 많거나 같으니까 당연히 2의 거듭제곱인 형태인 요 부분집합 개수도 크거나 같다. 이런 관계가 성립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니은도 맞는 말. 다음 마지막 디귿, A하고 B하고 공집합이다. A하고 B하고 공집합이면, 즉 A가 이렇게 있고 B가 이렇게 따로 떨어져 있으면, 이렇게 그려져 있으면은 합집합의 부분집합의 개수는 각각의 부분집합 개수를 더한 거하고 똑같다라고 하는데 상식적으로 틀린 말이 되겠습니다. 왜 그러느냐? 부분집합은 단순히 예를 들어 여기에 두 개 있고 뭐 여기에 한 개 있고 이렇게 돼 있다고 해서 이 두 개와 한 개를 더하는 게 아니라 2의 거듭제곱으로 더하는 거기 때문에 같을 리가 없겠죠. 그러면 합집합은 2의 세제곱으로 8개고 A의 부분집합은 2의 제곱으로 4개, 다음에 B의 부분집합 개수는 2의 1제곱으로 2개 하니까 이거 6개, 이거 8개여서 같게 되는 일이 없겠습니다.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항상 같지 않으니까 디귿 틀린 말이어서 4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